삼성바이오로직스가 결국 회사를 둘로 나누는 인적분할을 결정했습니다. 그런데 투자자라면 이걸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. 삼성바이오는 지금까지 두 가지 사업을 동시에 운영했는데요. 하나는 고객사의 약을 대신 만들어주는 위탁생산 CDMO 사업, 또 다른 하나는 바이오 복제약, 즉 바이오시밀러를 직접 개발하는 사업입니다. 여기서 큰 문제가 생겼죠. 삼성바이오가 고객사의 신약을 위탁 생산하면서 동시에 비슷한 약을 개발해 고객사와 경쟁하는 구조가 된 겁니다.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들 사이에선 이해충돌 논란이 꾸준히 제기됐고요. 이번 인적분할 결정은 이 문제를 완벽히 해소해서 고객사들의 신뢰를 얻고 사업을 더욱 전문화하기 위한 중요한 전략적 선택입니다. 실제로 이 결정 이후 글로벌 제약사들의 신뢰가 강화되면서 앞으로 삼성바이오가 받을 수 있는 위탁생산 계약 규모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. 바이오시밀러 사업 역시 더 자유롭고 적극적인 투자가 가능해지겠죠. 그럼 투자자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삼성물산 중에서 어느 기업에 더 주목해야 할까요? 다음 영상에서 두 회사의 투자 포인트를 명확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놓치기 싫다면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주세요. 흐름을 먼저 읽는 사람이 기회도 먼저 잡습니다.